안녕하세요. 일번 미국 주식입니다. 비트코인이 폭등하였습니다. TQQQ, SOXL, 테슬라 동반 상승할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해주신 배은비님, 김형철님, BAP님, 성림님, 어메이징님, 유가만님, 백조수님 멤버십 가입을 감사해드립니다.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오늘 10시 반에 공지를 올려드리고요. 본장 11시 반에도 공지를 올려드립니다. 참고하셔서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제 장을 보시겠습니다. 다우는 1.06%, 나스닥은 0.03%, S&P 500은 0.53%, 러셀은 1.52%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어제 테슬라는 0.70% 약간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구글은 반독점 규제 때문에 4.56% 엄청난 하락을 좀 보여줬습니다. 아마존도 좋지 않았고요. 엔비디아 실적 발표 후에 전체적으로 반도체 섹터가 좋아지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실적 후에 약간 빠졌지만 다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앞으로의 반도체 상황을 좀 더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제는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발표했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발표했는데요. 220K보다 낮은 213K로 조금 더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아직 고용은 괜찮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 필라델피아 제조업 활동지수는 5.5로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직 소비도 괜찮고 월마트 어제 실적을 보셨겠지만 실적이 괜찮기 때문에 나쁘지만은 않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쳤던 거는 10년물 금리가 이렇게 좀 빠져가고 있다라는 게 조금 좋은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5.0 여기까지 간다면 이제 큰 위험이 나타나겠지만 지금 4.5에서 멈춰지고 좀 빠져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좀 더 빠져준다면 주가에는 좋은 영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공포와 탐욕지수를 보시면 50에서 58까지 금방 이렇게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S&P 500이 좀 상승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중립 단계에서 좀 모아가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 현재는 이렇게 탐욕 구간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는 매수 타이밍은 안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극도의 탐욕 구간 온다 그러면 이때는 여러분들 매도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매수는 이때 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풋콜 옵션을 보시면 이렇게 상승 후에 약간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지금 고점이 이렇게 높은 상황에서 계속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밑으로까지 좀 더 다시 한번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여기서는 3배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좀 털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여기 온다면 매도의 관점이 되겠고요. 다시 올라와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올라온다면 그때는 다시 한번 더 매수의 관점이 될 것 같습니다. 변동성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엔비디아 때문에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지금 전쟁에 대한 리스크만 없다면 다시 이렇게 플랫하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에 대한 이슈 좀 계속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론 머스크 트위터에 보면은 지금 옵티머스랑 지금 로보택시가 나와 있습니다.
이 두 제품을 약 6만 달러에 살 수 있습니다. 숙고해보세요 라고 얘기되어 있죠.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편한 로봇과 로봇 택시를 타면서 좀 편한 생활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끔 이런 것들이 나와준 다음에 다시 테슬라에게 좋은 영향이 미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규제는 풀어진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로보택시가 활동하는 시간부터는 다시 한번 더 테슬라가 수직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트럼프의 복귀로 미국 주식이 글로벌 경쟁자보다 우위를 확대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은 강력한 경제와 기술에 힘입어 글로벌 경쟁업체보다 성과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 대부분 성과가 좋다는 얘기입니다. S&P 500은 국제 주식과 비교했을 때 20년 만에 가장 큰 프리미엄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말고는 살만한 주식이 없다는 중국, 유럽, 한국, 일본, 지금 다 살 게 없고 미국으로 다 돈이 몰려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럼프 정책은 위험에도 불구하고 미국 주식을 끌어올릴 수도 있습니다. 관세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정책이 어떻게 먹힐지는 아무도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미국 자체에는 미국에 있는 기업들로는 좋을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 지금 트럼프 트레이드에 관련된 주식들은 다 상승 중에 있다. 특히나 비트코인, 테슬라는 앞으로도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보시면 현재 지금 7만 3천부터 시작했는데 이제는 9만 8천, 9만 9천까지도 장중에 뚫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도 좀 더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게 비트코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상향이 가능하다, 이렇게 올라와서 다시 그렸고 다시 N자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100K에서 멈출 수 있겠지만 여기가 저항선이 될 수 있겠지만 여기에 숏 물량들이 많다면 또 이걸 뚫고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분들이 저항 맞고 내려오는지 아니면 뚫고 나아가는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도 지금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상향을 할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비트가 가면 이더리움도 간다. 그러니까 좀 모아가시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더리움 앞으로도 상승 가능성 보고 있습니다. 나스닥 100을 주봉 차트로 보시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주봉 상태에서 이 보라색 채널을 받고 지금 이렇게 올라가면 내려오고 여기서 또 내려가면 올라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 채널, 보라색 채널 안에서 저는 논다라고 생각을 하고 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떨어졌을 때는 매수를 하고 올라왔을 때는 좀 매도를 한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방향을 좀 설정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One day 차트로 보시면 이렇게 좀 올라갔을 때 결국에는 좀 매도를 하시고 일때는 다시 좀 담아가야 하는 단계가 되지 않겠나, 좀 떨어지더라도 분할로 담아간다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그렇게 크게 무리 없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의 매수법은 항상 좀 떨어지면 더 비중을 실어서 매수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 참고하셔서 하신다면 트레이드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S&P 500도 여기서 조금 떨어지면 여기 지지선이 있으니까 여기서부터는 분할로 좀 들어가시면 괜찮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분할로 들어가신 분들은 현재 상황에서는 여기 끝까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고점인 6015를 돌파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간다면 여기서부터는 지금 현재에서부터 매수하기는 약간 손익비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6015 넘는지 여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우도 이때쯤 지지선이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분할로 좀 접근하시면 괜찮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여기 혹시 21선 이 정도 되면 괜찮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상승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대기하시면서 혹시라도 빠지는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들어가시면 좋겠고, 앞으로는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다시 한번 더 큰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하지 않을까 다우존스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QQQ를 보셔도 이렇게 상승 후에 약간 조정이 있었습니다. 역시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 498 정도를 터치하니까, 이 라인을 터치하니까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라인들에서는 항상 분할로 조금씩 접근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상승할 때 양봉이 나온다, 여기서 그러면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이 조금씩 담아가는 게 전략적으로 좋아 보입니다. TQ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매수를 많이 했고, 최근에 이제 단기적으로 보시면 70에서 매수를 했고 81 정도에 매도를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꼭지가 어딘지는 알 수 없고, 여기서 어느 정도 빠지는 모습을 보고 약간 빠질 수도 있겠다 싶어서 여기서 한번 20% 덜어내고 30% 덜어내서 50% 정도에 덜어냈고, 다시 한번 더 76불 때 한 번 더 다시 한번 매집했고 77불 때 다시 한 번 더 매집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바라보고 있고, 85불 정도 되면 단기적으로 약간 저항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OX를 보시겠습니다. SOXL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크게 상승 후에 다시 하락, 상승 후에 하락, 지금 하락 패턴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간만에 이렇게 반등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다시 반등하는지 여부 확인하시면 좋겠고, 중국과의 규제 문제, 이런 중국 수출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되는지 여부가 가장 반도체 섹터에서는 중요하다. 만약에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해결되는 모습이 보인다 그러면 반도체 날아갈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장 날아간다고 보기는 힘들겠고, 지금 양봉이 떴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씩 모아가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USD를 보시겠습니다. 엔비디아를 34% 비중을 싣고 있기 때문에 지금 USD, 저는 항상 USD를 좀 많이 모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빠졌을 때가 기회가 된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한 번 더 모았고요. 다시 한 번 더 좀 빠졌길래 좀 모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72불 이제 저항이 될 수 있지만 여기를 맞고 뚫고 올라가는지 여부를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이제 82불 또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올라가는지 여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USD 꾸준히 모아가시기 좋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지지선 이럴 때는 항상 좋다라고 봅니다. 엔비디아를 보시면 이렇게 실적 발표 후에 상승하고 실적 발표 후에 상승하고 실적 발표 후에 이때는 빠졌지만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실적을 발표하고 약간 좀 빠졌습니다. 프리장에. 그래서 어제도 사람들이 놀라서 팔 것 같아서 너무 놀라지 말고 약간의 비중 축소는 하시되 결국에는 지금 팔 때가 아니고 어느 정도 빠지면 그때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상황 기대치가 너무 높아서 그러지 너무너무너무 성장성이 좋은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엔비디아는 꾸준히 어느 정도 21선 이하로 떨어진다. 그리고 뭐 채널을 만드셨다면 그 채널 밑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모아가셔야 되는 종목이 엔비디아라고 보고 있습니다. 약간의 rebalancing 해가시면서 괜찮겠지만 일배수 엔비디아는 굳이 팔 이유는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테슬라를 보시겠습니다. 테슬라는 이렇게 크게 지금 트럼프 당선 후에 크게 상승 후에 약간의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기간의 조정은 있겠지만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아까 얘기했던 옵티머스라든지 로보택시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면 다시 상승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2 저가 모델이 나온다 이러면 다시 한번 더 상승을 갈 수 있겠고, 규제가 풀린다는 뭔가 이슈를 좀 이벤트성으로 얘기를 해준다면 다시 한번 더 테슬라는 갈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시고 우상향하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고 저점이 왔을 때마다 눌림이 왔을 때마다 모아가는 게 테슬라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TSLA를 보시겠으면 TSLA 같은 경우는 뭐 이제 11불대, 9불대 많이 모았죠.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항상 80에서 90 정도, 100 정도의 수익률을 항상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여기서 어느 정도 떨어져서 매도를 했고 다시 매수를 했고 이런 상황이 오고는 있지만은 결국에는 계속 좀 모아가야 된다. 모아가실 때 TSLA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밑에 꼬리를 달고 좀 빠졌을 때 여러분들이 분할로 좀 접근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TSLA나 테슬라 같은 경우는 텔레그램을 통해서 계속 의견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의견 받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하셔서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결국에는 앞으로도 TSLA 같은 경우는 상승한다. 그래서 지금 당장 팔 이유도 없고 여러분들이 저점이 왔을 때 약간 눌림목이 왔을 때 5일선 또는 11선 터치할 때 현재 상황에서는 11선 터치가 훨씬 더 좀 유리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터치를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좀 모아가시면 좋겠다. 이거를 꾸준히 모아간다 생각하시고 TSLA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멤버십을 통하여서 TQQQ, SOXL, USD, 테슬라, TSLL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의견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메가커피 한 잔의 가격으로 멤버십 운영하고 있으니까 가입하셔서 여러분들 카톡방 오셔서 소통하시고 텔레그램 오셔서 의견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폰인 경우에는 이 가입 버튼이 없는 경우가 있으니까 PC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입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를 누르시면 11월 방 이렇게 카톡방이 있고, 그리고 텔레그램이 자세히 보기 누르면 텔레그램 링크가 나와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주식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누시고 참고하셔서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도 맹신하지 마시고 자신이 공부하셔서 투자하셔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